여보세요.
어, 수지야, 우리 이번 주 주말에 정선에 갈 거야.
뭐? 이번 주말 무슨 날인지 몰라?
어, 우리 사금 캐는 날이지?
야, 우리 기념일이잖아. 끊어.
어, 됐다. 기분이 어떤가요?
일 주년 여행에 사금캐로 가는 극한 여신입니다. 개팍쳐요.
사금 캐러 가는 게 아니라 캠핑 가는 거야.
근데 왜 정선으로 가요?
정선이 맑거든. 물도 예쁘고.
물속에 금이 있다는 소문이 많던데.
아니, 아니, 아니.
여자친구에게 일 주년 이벤트가 있었나요?
그럼요.
뭐죠?
정선의 캠핑장입니다.
<laughs> 죽여버려.
어, 죽진 않고 한 대, 아니 세 대 정도 맞은 것 같네요. 이곳은 강원도 정선인데요. 이곳에서 사금도, 아니 캠핑을 즐기러 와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냥 캠핑 영상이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조금 다 돼가고 있어?
어, 거의 다 됐어. 이제 먹기만 하면 돼.
아, 그래?
음.
거의 다 돼간다 이거지?
어. 어이, 진짜. 재우야, 어딨어?
어, 잠깐만. 물 부었어?
어.
어, 그래?
어?
하,
자기야, 바지 왜 바뀌었어?
바지?
응.
아니야, 안 바뀌었어. 원래 이거였어.
아, 진짜?
어.
아, 그래? 알았어.
연결이 안 된 거야.
우와, 맛있겠다. 우와. 근데 자기야, 뭐해?
어?
왜 옷을 갈아입었어?
아, 탈까봐. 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것도 목포 이거 준비했거든.
사금 채취하러 갈 것 같은데?
아니, 사금 처치 안 해.
우리 캠핑 온 거 아니었어?
캠핑 할, 나 이거 입고 원래 하잖아. 나 슈트맨이잖아. 응.
아,
근데 물 앞에 있는데 물놀이 좀 해야 되지 않겠어?
춥지 않겠어?
괜찮아. 나는 고통을 잘 모르니까. 아, 이거 호박벌이야, 호박벌. 위험해. 나는 괜찮은데 너가 위험해.
그러게, 왜, 왜 안 가는 거야? 지내 싫다는 말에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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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안 가니?
냇가에서 캠핑을 하러 왔으니 물고기도 잡아야겠죠? 그래서 통발 어포기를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떡밥이 없으면 빵과 맥주로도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위!
한참을 두리번거리다가 물고기들이 돌아다닐 만한 곳에 통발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거기다 놓고 이따 보자. 장갑. 차.
어, 정말 가지가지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저기 있다. 과연. 오, 물고기 있어, 물고기 있어, 물고기 있어. 큰 거 있어. 큰 거 있어.
물고기를 잡아 집으로 돌아오는 재호씨. 오늘도 그는 열일하네요. 따라라라 따라 따라. 물고기는 많이 잡으셨나요? 와우! 와, 대박. 숨 쉬어. 와, 큰 거 두 마리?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이거 이름이 뭘까?
아, 너 이름이 뭐니? 이름 하시는 분. 똑같은 물고기예요.
살려줄게요. 못 먹으니까.
엄마 무서워라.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